부견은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 황호, 모견은 흑황구, 비호 그 자견들입니다. 완전 상머리에 아주 예쁘게 멋지게 나온 아이입니다. 일곱 아이가 전부 다 꼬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찐도그월드 대표 이정입니다. 얼마 전에 갓 태어났을 때 영상을 올렸었습니다. 부견은 그 이름도 유명한 우리 황호, 모견은 흑황구, 비호 그 자견들입니다. 황구 아주 예쁘게 태어났죠. 이제 딱 20일 됐습니다. 20일. 황구 여자아이입니다. 여자아이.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쁘죠? 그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번 아이는 여자아이입니다. 황구입니다. 예쁘게 생겼죠? 얘도 굉장히 튼실합니다. 완전 상머리에 아주 예쁘게 멋지게 나온 아이입니다. 역시 부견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너도 나도 잘 아시는 우리 대단한 황호 자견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튼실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엄마는 흑황구 비호입니다. 자, 황구 여자아이입니다. 그 다음 아이 소개하겠습니다. 자, 흑황구 여자아이입니다. 막내예요, 막내. 아주 귀엽게 생겼습니다. 두상도 좋고 애기인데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일곱 아이가 전부 다 꼬리가 상당히 좋습니다. 엄마 아빠가 꼬리 형태가 좋기 때문에 아주 튼실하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다음 아이 소개할게요. 자, 황구 우리 남자아이입니다. 상당히 튼실합니다. 두상 보십시오. 벌써 여기가 두상이 뚜렷하게 좋습니다. 상머리입니다. 상머리. 아주 멋지게 태어난 남자아이입니다. 아빠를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. 꼬리도 굉장히 좋습니다. 아직 20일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튼튼하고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. 다음 아이 소개할게요. 자, 이 아이는 엄마 아빠가 황구인데 엄마 비호가 부견 모견이 블랙탄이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블랙탄이 나왔습니다. 여자아이입니다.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 꼬리도 좋고 두상도 좋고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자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탄 남자아이입니다. 예쁘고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비호 자견들이 하나같이 튼튼하고 좋습니다. 잘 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언제든 예약 문의 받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우리 아이들 한번 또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비호 아이들이 이렇게 푹 자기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자, 엄마 젖을 잘 먹고 꼬리 보십시오. 저 기가 막힙니다. 꼬리 두툼하고 다들 상머리에 멋진 녀석들이 두견과 모견을 닮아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 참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황구 좋아하시거나 우리 블랙탄 좋아하시는 분들, 부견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선택해도 절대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And we'll be back one day.